CUB CUB 교육방송 CUB 오늘도 내일도 우리 모두 함께해요. CUB CUB 재미있는 CUB 점심도 저녁도 우리 모두 함께해요. 라디오부, 아나운서부, 영상부가 만드는 방송. 어두컴컴 끝이 없는 긴 터널도 우리와 함께라면 언제나 즐거워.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이브닝 뉴스 황지영입니다. 한미해군은 동해상에서 미국 핵추진 항공모함이 참여해 삼 박 사일간 연합 해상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측에선 함정 일곱 척과 항공기 세 대가 동원됐습니다. 미국 해군에선 조지 워싱턴함과 순양함, 이지스함 등이 참가했습니다. 해군은 해상훈련을 통해 대북 억제력과 연합 방위태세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비싼 집은 가격이 더 오르고 싼 집은 내리면서 상하위 십 퍼센트 주택의 가격 차이가 마흔다섯 배로 벌어졌습니다. 또한 상위 십 퍼센트 소유자는 평균 이 점 삼오를 소유해 하위 십 퍼센트의 영 점 구칠오보다 보유주택이 두 배 이상 많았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평균 주택 면적도 상위 십 퍼센트가 약 일 점 팔 배 정도 하위 십 퍼센트보다 많다고 밝혀졌습니다.
캄보디아에 거점을 두고 피싱 사기를 벌인 보이스피싱 조직의 팀장이 일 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범죄단체 가입 등 혐의로 기소된 강모 씨에게 징역 사 년을 선고하고 천사백여만 원의 추징을 명했습니다. 강 씨는 음란 영상통화를 녹화하는 여성관리 및 대포 통장 수급책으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식료품 가격을 안정시키기 위해 광범위한 관세 면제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조치는 상호 관세 일부에 적용되고 아직 무역 협정이 체결되지 않은 국가도 대상입니다. 관세 면제 대상에는 소고기와 감귤류 등이 포함될 것으로 예상되나 아직 최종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날씨입니다. 맑은 하늘 아래 따뜻하고 쾌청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크니 따뜻하게 입으시길 바랍니다. 현재 창원의 기온은 영상 십이 도입니다. 이상 이브닝 뉴스였습니다.